90편. 사랑하는 하나님, 주님은 대대로 나의 거처이심을 선포합니다. 산들이 생기기 전에, 땅과 세계가 생기기 전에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님은 하나님이심을 선포합니다. 주님 앞에서는 천년도 지나간 어제와 같습니다. 주님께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시면 내 인생도 한순간의 꿈일 뿐 아침에 돋아난 한 포기 풀과 같이 사라짐을 알고 있습니다. 풀은 아침에는 돋아나서 꽃을 피우다가도 저녁에는 시들어 말라버립니다. 주님께서 나의 죄를 주님 앞에 들추어 놓으시면 나의 숨은 죄가 주님 앞에 환히 드러나지만 깨끗이 용서해 주셨음을 선포합니다. 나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빠르게 지나가니 마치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주님은 내게 지혜의 마음을 주셔서 시간을 아끼며 살 수 있는 법을 가르쳐 주셨음을 선포합니다. 아침에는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채워주시고 평생토록 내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해주실 것을 선포합니다. 나를 괴롭게 하신 날수만큼, 내가 재난을 당한 횟수만큼 나에게 즐거움으로 가득 채워주실 것을 선포합니다. 주 나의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니 내게 은총을 베푸셔서 내가 손으로 하는 일이 견고하게 하시며 평안케 해주실 것을 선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